킬로그램 대방어 자연산 방어입니다. 자, 해체시키고 있습니다.
네, 여기 식당에서 드실 거예요.
자, 열심히 끄는 겁니다. 아,
가마살을 따로 분리하지 않고 어, 머리 자를 때 같이 잘라.
네. 네네.
어. 머리는 따로 이제 피 나옵니다. 그렇죠. 매달려 있는 거는 저기 작은 혈관까지 피가 안 나오기 때문에.
아씨.
그래서 껍질을 벗길 거예요. 다시 네, 껍질 벗길게요. 자, 이거 꼬리살이고요. 중뱃살, 네, 배꼽살이요. 네.
됐고.
가마살, 네, 몸통, 네, 꼬리, 네, 꼬리살, 중뱃살, 네, 사이살이요.
가만있어. 네, 본산에 뺀.
아무래도 가마살도 뱃살하고 비슷한 개념이기 때문에 제일 단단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뱃살.